안녕하세요. 고객의 발걸음을 대신하는 대부도 임소장TV입니다. 오늘 임소장TV는 넓은 대지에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대부도 관광안내소로부터 차량으로 22분 걸리고 거리로는 12.2km 정도입니다. 경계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주택 내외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대지 195평입니다. 도로지분이 29평이 있어 거래 면적은 224평이라고 합니다. 정원에는 작은 텃밭이 있으며 예쁘고 나지막한 경계수목으로 담을 쳤고 잔디로 정원을 꾸며 심플하고 깨끗하게 조성하셨습니다. 넓은 데크와 데크를 덮은 차양막을 설치하여 햇볕이나 비를 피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건물은 30평이며 일반 목구조로서 2018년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입니다. 1층에는 욕실과 방이 한 개 있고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1개, 작은 거실, 욕실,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지붕까지의 고가 높은 이점을 활용해 다락방을 만들어 아주 아기자기하게 사용 중이신 점은 이 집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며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특히 대로변에서 가까워 드나들기 매우 편리한 점은 아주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주택들이 옹기종기 있어 외롭지 않게 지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대부도에는 헤븐CC와 베르아델 승마장, 그리고 수영장과 배드민턴, 축구장, 헬스장 등이 있는 체육복지센터도 있어 즐거운 전원생활을 하시기 참 좋습니다. 지금까지 대지가 넓고 햇볕이 잘 드는 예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본 부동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1076번, 대지가 넓고 햇볕이 잘 드는 전원주택. 토지 면적은 대지 645제곱미터, 대지 195평이고요. 도로지분 29평 포함하면 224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98.71제곱미터, 약 30평 2층이고 1층 14평, 2층 16평, 3층에 서비스 다락방이 있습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단독주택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보일러고 물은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2018년 6월 12일 준공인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5억 2천만 원 매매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부도 임소장TV였습니다.